자, 갑시다. 예, 일단 오늘 해볼 게임 the closing shift. 어. 불 끄고 하자고? 씨, 아이, 뭘 부를 거 별로 안 무서워 보이는구만, 딱 봐도. 아, 이런. 아르바이트 늦게 생겼잖아. 빨리 차를 타러 가야겠어. 아, 옷부터 입어야지. 어? 여잔가? 여자 옷인데? 어? 여기는 위로는 못 올라가나? 못 올라가네. 여기가 자는 데인가 보다. 아니, 요새 이렇게 많이 돼 있더라고. 일 점 오 층으로 해가지고 위에 이렇게 작은 자는 곳 있고 아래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룸이 많이 돼 있더라. 어, 복층형으로. 어, 화장실, 화장실 너무, 야, 여기서 샤워를 어떻게 해. 야, 욕조가 변기랑 크기가 비슷한데? 뭐냐 여기 화장실이? 아니, 하수구가 없는 화장실이 어딨어? 어, 공포게임 맞냐? 되게 밝은데? 여기 뭐 주변에 다, 이, 어, 뭐야, 다 사람들도 있고. 뭐 이런 분위기는 뭐 하나도 안 무섭지. 어, 뭐 귀신 같은 거 나와도 바로 그냥, 어? 도움 외치면 되는데 여기 다 사람들 사는 곳인데 뭐. 아파트 사네 주인공. 뭐야? 이 게임에서 난 소리지? 아, 게임에서 난 소리 맞죠? 집이 어디였더라? 뭔 소리야 이거. 어, 뭐야. 누군가의 전화기. 전화를 받아야 되나? 뭐 왜 죽은 거야? 자기 것도 아닌데? 경찰서라도 갖다 주려고? 늦었는데 알바? 사장님한테 이거 쿠사리 오지게 먹겠는데? 어, 뭐야? <gasps> 깜짝이야. 이 핸드폰 주인이세요? 혹시? 저기요. 아데노이드인데 이 사람? 이거 혹시 선생님 거예요? 이리 줘? 왜, 왜, 왜 반말이야 초면부터. 어, 창고인데? 아, 여기 뒷문이구나. 어, 뭐야, 비디오가 있네? 아, 튜토리얼 테이프. 어떻게 하는 거야? 티백 같은 걸 들고, 어, 컵을 꺼낸 다음에, 어, 쉽네. 이건 뭐야? 아니, 레시피도 있어? 아니, 생각보다 왜 이렇게 본격적이냐, 이거? 실제로 알바하는 것처럼 한 번에 외워서 가겠습니다. 예. 어, 뭐야? 뭐, 여기 사람이 있었어? 아, 스미마생, 스미마생. 아, 그, 제가, 아이, 갑자기 그 엄마 심부름 때문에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예. 예, 다시는 늦지 않을게요. 예. 주문에 문제가 있으면 비디오를 찍은 걸 확인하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선배님. 실수로 잘못 만들면 휴지통에 음료를 버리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뭐야, 지 할 말만 하네.
아, 담배 피러 갔나? 아, 이제 인, 인수인계 하고 이제 선배는 이제 집에 가는 거구나. 아, 여기다가 이제 실패한 거 버리. 오, 어, 아, 아, 안녕하세요. 예. 꼴타벅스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 따님이 이 가게를 좋아하셨구나. 아, 라떼나 커피로 드릴까요? 여기는 뭔 소리야? 불안하다고?
내 딸 같아서 그래?
뭔 소리야 이게? 이상한 아저씨네. 주문 스티커, 커피. 예, 커피 나왔습니다. 드세요. 예, 가져가세요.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왜 안 가져가세요? 뭔가 지금 만족을 시켜주지 못했나 본데 내가? 아, 라, 하나는 라떼였나? 하나는 커피, 하나는 라떼. 이거 아니야? 커피 스팀에 맞잖아. 제대로 했는데? 어, 뭐야, 가는데? 어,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 스토킹 사건이요? 그런가? 스토커도 눈이 있는 것 같... 아, 음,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조심할게요. 예, 손님. 예. 다크 모카칩 칠라푸치노. 알겠습니다. 내 기억으로 일단 커피를 놓고. 잠깐, 뭐, 뭐였지? 주문이? 코코아 가루, 코코아 가루, 코코아 가루? 야, 주문이 뭐였더라?
이 새끼는 공포 게임인데 튜토리얼 커피 못 만들어서 귀신이 안 나와노 크크.
아, 초콜릿칩 칠라푸치노 이거였나? 잠깐만. 얼음 커피 우유. 아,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 뭐, 뭐야? 왜 안 돼? 이게 아니야? 아, 얼음을 안 갈았어? 아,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손님.
뭐 죽일 때 커피 두 개 쓰고 나서 원두 찌꺼기 남는 거 제대로.
잠시만요. 예. 어.
이 게임 스토커 게임인데 좋아해서 따라다니는 게 아니고 죽이고 싶어서 따라오는 거 맞지?
아니, 아, 무슨, 무슨 소리입니까? 아, 아, 죽이고 싶다뇨. 어, 또 중년 남성분이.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 사설 탐정이요?
사실 스토커가.
갑자기 탐정님이 왜 이 근처에 수상한 점이요? 괴롭힘을 당했다고요?
아, 제가 본 거는 그거밖에 없는데. 아, 맞다. 그리고 이상한 아줌마가 누가 자꾸 자기 스토킹한다고 막, 어, 자꾸 헛소리를 해요. 예, 절대 그럴 것 같이 생기지 않았는데. 네, 아, 아, 감사합니다, 탐정님. 예, 무슨 일 생기면 전화할게요. 예. 아, 제가 스토커 아니야? 뭔가 되게 연락처를, 어? 자연스럽게 나한테 주는 저게, 아, 이거 다 까야겠네. 누가 음식, 음료를 쏟았나? 잠깐만. 가게가 조용하네요. 예, 심야라서. 뭐야, 이거.
사장님, 루아 커피 하나 주세요.
어? 이거 락커에 못 들어가나? 어씨. 아, 뭐야? 뭐야, 우유가 떨어져 있는데? 뭐지? 아까 그, 아, 우유를 다 주어, 주, 주, 주는 게 아니구나. 예, 안녕하세요, 선배. 예. 아, 손님이 없네요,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예. 아, 개꿀 빨고 계시네요. 예. 시, 실화라뇨? 무슨 일 있나요, 선배? 야, 뭐야, 저거? 야, 저, 저 뒤에 뭐야, 검은색 후드. 아, 예. 뭐지, 저거? 예, 주문 도와드릴게요. 예.
유리 양한테 지속적으로 접근하는 거 보니까 로아 유저일 듯.
자, 여기, 여기 있습니다. 저, 저 뒤에 저 사람 뭐지? 이곳이 이상하다고요? 저기 있는 저 남자, 아까 저 후드 쓴 저 남자 말한 건가? 뭐지? 귀신이 들린다고? 아니요, 아니요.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저 사람 뭐야? 잠깐만. 나와봐야겠어. 뭐야, 못 나가? 아니, 잠깐만. 저 아저씨 이상한데? 아, 그러니까 손님이구나. 그치? 어, 근데 손님인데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들어오냐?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주문 도와드릴게요. 아, 이미 그 바닐라 칠라푸치노 우유? 아니, 근데 보통 카페에 와서 우유만 시키는 사람이 있어? 아, 주문하신, 네, 바닐라 어, 머시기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아까 그 후드 쓴 아저씨도 간 건가?
뭐야 이거? 누가 내 사진을 찍었어? 아니 근데 난 이상한 게 왜 사진을 저렇게 몰래 찍어놓은 걸 여기 놔두고 가? 스토커들 심리가 그건가? 약간 자기를 알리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사진을 놔두고 간 건가? 아니 그냥 알바 그냥 째면 안 되냐? 아니 그만두면 안 돼? 다른, 다른 직장 구하면 안 돼? 알바 너무 족같은데 그 선배도 존나 싸가지 없고 맨날 쿠사리만 먹이고 그냥. 아니 스토커 생길 정도 외모면 그냥 집에서 그거 방송하자 그냥. 어. 아이, 다 출근하기 싫다 씨. 아니 이 동네는 맨날 아! 아, 잠, 잠시만요. 아, 물 좀. 아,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무슨 유모차 하나 끌고 카트라이더를 하고 있어. 아. 아니, 생긴 게 그리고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아, 귀신인 줄 알았네, 씨. 잘 보고 다니세요, 이 아줌마. 씨. 아니, 근데 이 동네는 맨날 날씨가 왜 이렇게 꾸릉꾸릉해. 아, 아, 일하러 가기 싫다, 씨. 뭐야. 누가, 누가 지켜보는데? 뭐야. 뭐야. 선배 어디 갔어? 아니, 선배님! 뭐 하세요? 가게가 문을 닫을 때까지 근무를 하라고? 이 시간대 이 시간 이상한 손님들, 아, 워낙 많죠. 시간이 시간대인지라 어, 셀 수가 없을 정도인데. 이상한 손님 오면 그냥 아무렇게나 말하라고? 그냥 일에 집중하고? 아니 선배님, 사실 누가 저 스토킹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막 사진 찍어가지고 막 누가 그 사진 놔두고 가고. 좀, 좀 무서워요 선배님. 오늘만 같이 좀 일해주면 안 돼요? 아무도 저한테 관심이 없, 없다고요. 아니 누가 사진, 제 사진을 몰래 찍었다니까요 선배. 아니 선배, 선배님. 야! 얌마!
저저 일남 중새끼 자기는 남자라 오면 막는다고 신경도 안 써주네요. 유유 여혐이 사회에 너무 만연한 것 같아요.
와 진짜 알바하기 힘들다. 아니, 아니 좀 힘들다는데 하루 정도는 같이 좀 근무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나 너무 감정이 막 복받쳐 올라. 뭐야? 그 눈이 오네?
뭔 소리야? 믹서기에 모니터? 믹서기에 모니터가 없는데? 아, 뭐야 이거. 누가 있네? 나와보라는 건가? 저기요! 저기요? 어, 뭐야. 우리가 처음 만난 날. 아니, 걔 소름 돋네? 그녀가 설마 나 말하는 거냐? 아, 너무, 너무 소름 돋는데? 어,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우유구멍으로 편지를 놓고 갔네? 아니, 저번에 걔네! 맨 처음에 그 핸드폰 주워 주네. 나와 같은 마음인 줄 알았다. 우린 사랑에 빠졌어. 오늘은 오니 기념일입니다. 무슨 기념일? 아니, 뭐야, 미친놈인가? 출근하러 나가야 돼? 아니, 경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설마 무슨 일 생기겠어? 어. 자, 주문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유, 커피 만드는 거 근데 은근히 재밌다. 뭔 공포 없는 공포 게임이야.
네, 안녕하세요.
아까 어?
주문 좀 하려는데요. 그 메론빙수 시키면 그 배민으로 시켜도 전파 쿠폰 주나요?
아이, 그 행사 기간 끝났, 뭐야, 저, 어이! 아이, 그, 저기요, 뭐야, 이 사람. 어디 아픈가? 저기요, 예. 주문 안 하실 거면 나가주세요, 예. 아, 카라멜 칠라푸치노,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혹시 손님 그 옷 좀 입어주시면 안 될까요? 예, 다른 손님들이 이제 좀 불편해 하시니까. 아니, 고객님, 혹- 아, 이거 왠지 전공 같으니까, 어, 괜히 법, 법 운운하는 것보다는 좀 공감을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고객님, 날씨도 추운데 이러시면 감기에 걸리셔서 안 됩니다. 예, 옷 좀 입으세요. 예. 예, 네, 잘 가세요. 예. 예. 아, 화장실 관리는 또 제가 전문가라니까. 예. 딱 휴지 채우고. 어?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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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라떼. 뭐, 뭔가 저 시간 다 될 때까지 저거 주문 안 받으면 될 것 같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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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아, 아. 오늘은 선배가 없네? 어? 그때 보니까 탐정님 아니야? 경찰을 부르는 거 도움이 안 된다고요? 아, 탐정한테 전화를 했구나, 주인공이. 예, 안녕하세요. 예, 주문 도와드릴게요. 평소에 시키던 거요? 자, 주문하신 캐러멜 마키아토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저요? 가게 안테나를 수리하다뇨? 지붕에 누군가가 있다고요? 뭐지?
랑 똑같아서 피티에스디 오네.
지붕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아니, 누가 가게 옥상을 지금 어? 아니, 어떻게 올라온 거야? 사람이 있다고 치, 치면은. 아, 이게 올라온 흔적인 것 같은데? 이 무슨 끈 같은 걸로 올라왔나 본데? 어, 지금 아무도 없는데? 아, 여기로 내려갈 수가 있구나. 뭐야, 이거 창고인가? 뭐야.
가게를 빨리 닫아야 된다. 어, 무서워, 씨. 아! 어이씨. 어. 어씨. 아니, 왜 핸드폰을 안 들고 다니는 거야? 이해가 안 돼. 아, 계속 이거 한눈 팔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씨, 핸드폰 가지러 가야 되나? 아이씨. 어, 핸드폰 어딨어? 야, 내 물건 어딨어? 아, 씨발. 아, 내 물건 어딨어? 잠깐만. 씨. 보이면 뒤졌어, 그냥. 드라이버로 뭔가를 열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뭐, 어디 숨긴 거야, 내 핸드폰. 어. 뭐야, 이거. 뭔가 있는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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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아, 빨리 좀 드라이버 좀 풀어.
영 유 유 움직여 오 유 무서워요 유 안아줘요 유 포로셋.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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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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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아, 집 가는 게 이렇게 힘들어서야. 어, 뭐야. 야, 운전 똑바로 안 해? 뭐야. 아! 아! 아, 아, 아이씨. 아우, 씨. 진짜. 안 끝나나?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으면? 밖에 못 봐. 점프가 안 돼. 헐, 뭐야? 야, 탐정 아저씨 뒤졌는데?
방금 아래 있었다고? 야, 벽돌 던져. 아, 던지기가 없냐? 던지기? 됐다. 아, 여자라서, 여자라서 당했다. 아무도 없었다고? 야, 그럼 그 탐정 아저씨는? 아니, 확인 사살 좀 제대로 하지 그랬어. 잠깐만. 좆된 거 같은데?
中学いちねん生の女子が行方不明となっていることが分かりまし
뭐야. 왜 이래. 아이, 안테나가 고장났나? 케이블이 또 이상하네. 주인 아저씨한테 전화해야지. 에, 내 핸드폰이 어디 갔더라? 핸드폰 차에 둔 건가? 아, 집 밖을 나가기가 이렇게 무섭다니. 이게 이 시대의 여성들의 현실인가? 어디지? 아, 잠깐만. 진짜 이거 무사히 집에 돌아갈 수 있을까? 아, 아, 무사히 집에 돌아왔다. 잠깐, 설마 집에 있는 건 아니겠... 어, 어, 어. 아, 근데 진짜, 아니, 이게 다 알, 아는데도 무섭다. 이런 게 진짜 공포게임이지. 아, 이거 재밌었다. 아.